오늘은 능이버섯 찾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능이를 잘 찾는 분들은 평소에 본인들이 하시던 대로 능이를 찾으시면 됩니다. 그러나 능이에 관심은 있으나 어떻게 찾아야 될지 모르는 초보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면은 굉장한 도움을 얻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올해는 폭염이 길어져서 지금 또 천고지 이상에서만 조금 보이지 능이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조금 더 며칠 있으면은 기온이 확 내려가면은 전국적으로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핵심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알아야 될 것은 우리나라 능이는 강원도부터 시작해서 남쪽으로 내려옵니다. 지금 현재는 강원도 고지대에서 나오고 있어요. 단풍이 북에서 남으로 내려오듯이 능이도 시간이 가면 점점 남쪽으로 내려옵니다. 능이버섯은 어떤 곳에서 나오느냐? 첫 번째, 방향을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방향이 북향 쪽에서 능이가 나와요. 남쪽에 절대 안 나옵니다. 송이는 남향에서 나오지만은 이 능이버섯은 북향, 북동, 북서 이렇게 북쪽에서 나와요. 북쪽 방향은. 그 다음 두 번째는 능이버섯은 참나무하고 관계가 깊습니다. 송이버섯은 소나무하고 관계가 깊지요. 소나무 뿌리에 송이가 균생하듯이 능이는 참나무하고 관계가 있어요. 그 참나무 중에 굴참나무나 갈참나무 또는 잎이 넓은 떡갈나무 이런 게 있어야 능이가 나오는 환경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참나무만 있으면 능이가 안 나옵니다. 참나무 사이에 잡목이 있어야 돼요. 잡목. 그 잡목 뿌리 부근에 보면은 이 능이버섯이 많이 나옵니다. 능이 나오는 곳의 공통점이 무엇이냐 하면은 참나무가 빽빽하면 안 나옵니다. 띄엄띄엄 있고 오전에 햇빛도 적당히 들어와야 됩니다. 그리고 바람이 잘 통해야 돼요. 그리고 경사진 곳에서 능이가 나옵니다. 왜 경사진 곳에서 나오느냐 하면은 물 빠짐이 좋거든요. 그래서 물이 잘 빠지는 북향, 너덜지대, 너덜지대란 말은 이 돌이 많은 곳을 말합니다. 큰 바위가 부서지면 주먹만한 돌, 또 마사 이런 거 섞인 곳을 말합니다.
그런 곳이면서 습기가 적당히 있는 곳에서 능이버섯이 많이 나옵니다. 이런 곳이 어디냐 하면은 잘 모르겠으면 여러분 북향 쪽에 보면은 막 돌 큰 산마다 보면 돌 큰 게 있잖아요. 그 돌 밑을 보세요. 절벽 비슷한 큰 돌 밑에 찾아보시면 분명히 나옵니다. 또 풀이나 잡목이 많고 낙엽이 많이 쌓인 곳은 안 나옵니다. 낙엽이 쌓이지 않는 곳에서 주로 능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땅 색깔하고 비슷해요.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낙엽이 쌓이지 않고 경사진 곳 산에서 보면 보통 육 부 능선에서 팔 부 능선 사이에 주로 많이 나옵니다. 거기는 경사도 지고 낙엽도 없고 이 북향에 습기가 있는 곳, 그런 곳을 찾으면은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런 곳을 다니다 보면은 단풍취라는 나무가 있어요. 지금 이 나무가 단풍취예요. 잎이 단풍처럼 생겼죠. 근데 이 단풍취가 있고 습기가 약간 머물러 있는 곳 있으면은 주위를 샅샅이 살펴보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능이 자라는 환경과 단풍취 이 나무 자라는 환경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단풍취가 있으면은 주위를 샅샅이 살펴봐야 됩니다. 여기도 지금 단풍취 옆에 지금 능이가 있죠. 그래서 능이가 이렇게 하나가 발견이 되면 어떻게 하느냐, 가방을 그 자리에 딱 놔두세요. 그리고 주위에 삼십 미터 반경을 샅샅이 살펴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능이 포자가 바람에 날려서 삼십 미터 안에서 여기도 자라고 저기도 자라고 어떨 때는 줄능이도 있고, 어, 가족능이도 있고 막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를 발견하시면은 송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방을 딱 놔두시고 주위 삼십 미터를 샅샅이 살펴보셔야 됩니다. 능이나 송이버섯은 꼭 나오는 곳에 매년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발견하면은 평생 거기 가서 따먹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주의할 점은 무엇이냐 하면은 개인산에는 들어가면 안 돼요. 개인산은 보통 송이버섯이나 이 능이버섯 이 개인산은 줄을 쳐놨습니다. 그런 곳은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입찰한 곳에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어, 그러면 어떤 곳에 들어가면 되느냐 하면은 관리하지 않은 곳이 있어요. 군유지 같은 것, 군유지 같은 것, 또 국유지, 또 관리하지 않, 않고 방치해 놓은 산이 있습니다. 그런 곳에 가서 능이버섯을 찾아야 됩니다. 초, 초보자분들은 솔직히 말해서 능이 따려고 하면 힘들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제일 쉬우냐? 가장 좋은 것은 주위에 능이산행 한 번이라도 해보고 능이 따본 분들이 있으면은 그분들 따라가면 제일 좋아요. 그런데 잘 안 데리고 가겠죠? 그런데 평소에 잘하세요. 버섯 따고 싶으시면 능이버섯, 송이버섯 이런 거 잘 하는 분 있으면은 평소에 어, 잘해서 밥도 사드리고 커피도 사드리고 이렇게 해서 한번 가서 어, 배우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면 나는 그것도 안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하면은 어느 동네든지 어느 지역이든지 가면은 제일 잘하는 것이 주민들이 제일 잘 알아요. 그 지역에 사는 주민들이. 어. 그 이제 연세 많은 분들, 이제 산에 못 가는 분들, 이런 분들, 어, 경로당 같은 데 가서 음료수 한 박스 사들고 가고 수박 하나 사들고 가고 이러 동네가 좋아서 어, 왔습니다. 지나가다 들렸습니다. 이래, 이래 가지고 이야기하다가 어, 아, 여기 능이 나는 곳이 없습니까? 이래 가지고 아, 저 어디 가보면 있다. 그러면 여러분, 제가 오늘 설명드린 대로 북향 너덜지역, 어, 참나무 있는 곳, 바람이 잘 통하고 이런 것 제가 오늘 설명드린 것 그대로 듣고 들은 대로 이제 그 주위를 싹 한번 차 타고 가시면서 스캔 딱 하시고 그 이제 들어가시면 만날 확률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능이 개척 산행을 해서 이제 능이버섯을 한번 발견하면 평생 내가 산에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는 한 그 자기 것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주의할 점은 산에 가서 능이버섯을 만났는데 아주 오백 원짜리 동전 같은 것이 있다. 그거 따오시면 안 됩니다. 점점 능이버섯이 줄어드는 이유가 기후변화, 또 이 산성비 내리고 또 너무 어린 거 다 따버리고 파헤쳐버리고 이래가지고 지금 능이나 송이가 자꾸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절대 어린 것은 유생들은 따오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능이버섯 찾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